와, 개빨라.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쏘리 쏘리.
이집 잘하네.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약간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명동 같은 분위기. 축제긴 축제인가 봐요. 자, 일단 오랜만에 우리 그 이집잘차네 우리 멤버들이랑 이란전을 보러 왔는데, 와, 사람 봐, 미쳤다. 와, 일단은 우리 인국이랑 같이 들어가게 해가지고 인국이 만나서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아, 인국아. 아, 인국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너를 몇 분이야? 어디야? 나 어디로 들어가야 나 몰라.
저도 여기 입구는 잘.
쩐다 쩔어. 합정인데 벌써 막히네. 와, 씨, 너무하다. 난리 났는데?
지금 은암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쩝니다. 진짜 사람 엄청 많네. 2019년 3월 콜롬비아전 이후로 매진이 처음이랍니다. 3년 만에 매진. 나 어디로 가야 되냐?
게이트 입장 시 반입금지 물품에 대한 물품 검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축구공, 호루라기, 나팔 종류 등은 반입이 허용되지 않으며 뚜껑을 따지 않은 페트병이나.
그냥 들어가지. 확인이 너무 빡세게는 안 하네. 코로나 파티입니다. 19로 들어가면 돼? 들어가서 어디로 가? 저기로 가야 돼요? 예, 여기요. 맞나요?
네, 맞아요. 저희 들어가시면 돼 있대요.
예? 예?
바보, 저 바보 뭐 하는 거야? 바보다, 바보, 바보. 바보다, 바보. 바보야, 바보.
아, 지각생 아니세요? 지각생? 아, 반갑습니다.
지각생 아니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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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모였습니다. 야, 합정역이 진짜 빡세.
합정 개빡세더만. 유니폼 줄도 겁나 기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호, 유니폼도 줍니다. 요, 사이즈 몇이죠?
2X X라죠.
뭐래?
여보세요?
와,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야, 시점이가 더 커.
와. 안녕하세요. 우와, 야, 겁나 잘 보이겠는데?
자, 받아가세요, 하나씩.
야,
아, 이거 좀 받아줘.
야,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안 찍었다 안 돼요. 인스타용으로 부메랑 해야 되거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빠질게요.
아, 영상이야.
다 닭강정인데 새우가 하나 있어. 혹시 새우 알러지 있는 사람은? 새우 알러지 있는 사람 없어. 없어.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썰네! 신이 난다, 신이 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아, 오늘은 말이죠. 이란이 굉장히 아주 필사적으로 나올 겁니다. 이란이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는 확정이 됐지만 그래도 이란에게 지는 건 아니겠죠.
아,
압도하라!
압도하라!
대한민국!
근데 우리가 이번에 이겨야지 3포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나온다, 나온다. 들이 뭔가.
와, 야야야야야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야, 손흥민 뛰는 거 봤었어야지. 가위치기로 짰었는데. 3, 2, 들어, 들어, 들어. 1. 대한민국!
실제로 뛰면 어떤 느낌일까? 이게 방송으로는 안 들리잖아요.
너만 먹냐? 에이, 우, 야, 조작해. 우.
한국!
와!
야!
우와!
야! 야, 아빠 봐. 야!
어!
오케이. 김민재! 야, 옆이다. 야, 옆이다, 옆이다. 옆이다, 옆이다. 야. 소리.
아!
아!
쟤는 왜 안 일어나?
괜찮아.
어? 아,
괜찮아.
아, 김민재가 진짜 잘한다.
왜 이래? 벽이다, 벽. 어, 야.
아!
와, 아니야, 파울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파울 아니야. 와!
나 쟤네들이 handshake 하는 줄 알았어. 야, 안 보여.
치킨 타임.
짝짝! 짝짝! 짝! 겁나 조그만 파도.
야, 저런 게 일렁이다가 큰 파도가 되는 거야.
없어졌는데?
어?
<laughs> 와! 김민재!
와, 대박.
야, 씨.
야, 이게 와.
야.
쩐다 진짜. 와.
와, 미쳤다 진짜.
야, 어떻게 막은 거야? 야, 가자, 가자.
어림없는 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황희찬, 황희찬.
아, 뭐하냐?
야, 그래도 국대한테 뭐 하냐가 뭐야? 뭐 하냐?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난입하고 오자.
<laughs> 야, 민희가 할 말 있대.
뭐야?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하지만 너무 약하잖아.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난입해서 한 바퀴 돌고 오자.
그럴라 팬티만 입어야 되는 거 알죠?
<laughs> 와, 이게 미쳤네. 아. 와, 개빨라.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쏘리, 쏘리. 야, 무회전이야, 무회전이야, 무회전이야. 무회전이야, 무회전이야. 아, 전반전 요약. 전반전 요약. 우리나라 골도 아주 맛있었지만 홈플러스 치킨이 더 맛있었다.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손흥민! 몇 대 몇으로 예상하십니까? 난 아직도 2대 1입니다. 2대 1? 저는 2대 0입니다. 보시죠. 구형이 너무 안정적이야. 발등으로 밀어야지.
아, 발만 대면 들어가는.
뭐라고요?
발등으로 이렇게 가볍게 넣어야지. 힘들었단 말이야. 내가 잘하는 거. 난 더 높게 떴지. 오!
<laughs> 너 혼자 봐도, 너 혼자 봐도. 권창훈 잘 달린다. 잘 뛴다.
네.
잘 뛰어, 잘 뛰어.
권창훈 지금 활동량 미쳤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
야, 심장이 없다고 봐야지.
신장이 두 개라고 표현하지 않아?
뭐라고요?
심장이 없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심장이 없다고 봐야 된다고요?
야, 가자.
<laughs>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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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자. 어?
아니야, 정말 올려!
와. 대한민국, 대한민국 코리아. 나이스 컷. 오, 좋아.
잡아. 저기서 잡아. 그렇지.
와, 좋아.
야, 이거
어림없는 볼.
오케이.
세레머니 반대로
와, 너무 아깝다 진짜.
와, 잘 나왔어. 수비가 잘 나왔어.
대한민국 팀과 이란팀의 경기를 2대 0으로 대한민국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또니 어떻게 봤어?
너무 재밌게 봤고요. 진짜 공수 전환이 빨라가지고 좋았어요.
공수 전환이 빨라서 좋았다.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경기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화이팅! 싸우자! 이기자! 정정당당 코리아!
맞아, 이거였어.
영상 캡처해요. 하나, 둘, 셋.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화이팅!
이집 잘하네.
힘들다, 힘들어.